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들을 잘 제시해주고 있는데 그 내용 하나하나 읽어보면 바로 아, 이게 바로 내 얘기구나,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. 이 책에서는요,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다 잘하려고 노력하지 말라고 합니다. 한 가지 정말 핵심적인 거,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그 한 가지 목표를 정하고 그 한 가지 목표에 집중하라고 합니다. 오늘 어떤 것에 집중할 건지, 그 집중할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를 이루는 그것에 관계 있는 것에 집중하라고 합니다. 여기에서 다양한 사례들이 나오는데요. 그 사례들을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를 꼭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혼자 하지 마시고요. 함께 하신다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고, 그분들과 같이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함께 실천해 나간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를 반드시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.